오늘 사용할 모발은 잘라놓은 모발인데 피스인데, 일단은 모발의 굵기는 보통모 정도 되고요. 톤 다운을 하셨던 모발 같고 뭐 손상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근데 이제 탈색을 해서 손상이 많이 <laughs> 될 예정이죠. 그래서 탈색 한 번, 두 번, 총 3번의 피스를 나눠서 직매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해볼게요. 오늘 사용할 탈색제는 세라즈사의 울트라 클리닉 브리치 파우더 사용할 거고요. 디벨로퍼는 PL 코스메틱 9%짜리 산화제를 사용해서 1차, 2차, 3차 탈색을 할 예정입니다. 1대1의 비율로 잘 믹싱을 하였습니다. 탈색 1회 했습니다. 지금 어두운 염색을 했었던 모발이라서 탈색을 했는데도 이 정도 밝기까지밖에는 안 잡히네요. 우선 이 머리를 거품 중화로 해서 이 모발을 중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중화까지 하고 나온 상태고요. 모발이 자지러지거나 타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말려볼게요. 머리가 자지러지지 않았죠? 탈색 2회 했고, 건강모와 손상모를 반반 믹싱하였습니다. 150도는 없고 140도 있네요. 여기. 자. 중화를 하고 5분 후 헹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중화를 한 상태고요. 중화를 다 끝내고 물로만 헹구고 나온 상태고요. 한번 말려보겠습니다. 자지러짐이라든지 이런 거 전혀 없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탈색 두 번 한 모발까지 안전하게 매직이 되는 걸 보실 수 있고요. 마지막 탈색 세 번 한 모발이에요. <laughs> 이게 톤 다운을 좀 많이 했나봐요. 탈색 세 번 한 모발도 그렇게 엄청나게 이제 tone up이 되지 않는 걸 보니 톤 다운을 꽤나 많이 한 것 같습니다. 120도 세팅했고요.
자, 이렇게 탈색 3번 한 모발의 직매직을 120도로 한 모습입니다. 전혀 끝에가 자지러지거나 모발의 손상도가 생기지 않았죠. 결 정리가 잘 된 모습입니다. 자, 잘 보셨나요? 160도, 140도, 120도 이렇게 열가온을 했는데도 모발이 잘 버틸 수 있는 약재고, 그 다음에 결도 잘 잡혔습니다. 전처리나 후처리 이런 것들을 전혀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감안해 봐주시고 직매직 해보았고요. 다음번에는 오늘 직매직하고 탈색 1회, 2회, 3회 한 모발들을 똑같이 다시 컬을 걸어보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